와, 미친. 이제는 되는데? 야, 됐다. 삼 어센트 하우스 더스크 큰. 최종댐 팔십팔 퍼센트랑 크뎀 칠십 퍼센트 빠지면은 그쵸, 카데나 이게 패시브니까. 근데 대신에 이제 카데나는 이게 없으면 약하다는 거 아니야. 카데나 사기란 얘기밖에 안 하고, 그렇게 사기면 어? 카데나 하러 꺼지세요 빨리. 알겠습니까? 카데나 하십시오 다.
준비됐나? 모조리 쓸어버려!
어센트 스킬이란 기본적으로 이제 만렙 기준 점유율 약 오 퍼센트 내외고요. 육 분에 한 번 쓰는 기준이고, 이건 직업마다 다르다. 이거 직업마다 다른 것도 넣어놔야겠다. 차이 존재. 직업마다 차이 존재하고, 일 렙 기준에는 약 영 점 칠오 퍼센트 내외, 구 렙 기준에는 약 일 점 칠 퍼센트 내외. 그래서 구 렙이 제일 가성비가 좋다는 점. 그래서 이제 부캐들은 구 렙까지 강화하고, 뭐 본캐급들은 어차피 강화 계속 할 거니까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, 뭐 한 오, 육만 대 부캐쯤 되면은 구 렙까지는 무조건 강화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이제 데미지적인 부분은 데미지적인 부분은 직업별로 최종 데미나 크뎀이 빠지는 부분, 뭐 그러니까 패시브, 조건부 패시브 이런 것들 때문에 비슷하다. 예를 들어서 카데나는 그 어센트 댐퍼 사백만 퍼센트로 전체 일 등이지만, 카데나는 발동 패시브로 최종댐 팔십팔 퍼센트와 크뎀 칠십 퍼센트가 빠진 상태로 이 어센트 스킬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세진 않다. 근데 제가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카데나가 제일 세기는 합니다. 카데나가 제일 센 건 사실이다. 일조 육천억. 네, 일조 육천억입니다. 불독 일억짜리 불독.
발버둥 쳐봤자 소용없어.
와, 야, 개소름 아님? 아니, 똑같은데요, 딜이? <laughs> 직업이 다른데?
내게 대항하려고?
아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카데나가 셉니다, 씨발. 어, 카데나가 셉니다. 비숍!
자유로운 독수의
비숍은 안 세다. 근데 비숍은 이제 아시다시피 프레이나 그런 것들이 하나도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약할 수 있는데, 몇 번이냐?
잠든 힘이 깨어나리라.
음,
너 정도는 한 방이면 충분해.
다시. 약하다, 확실히. 네, 확실히 약합니다.
너와의 약속 잊지 않아.
은월은 이게 후속타로 들어가는데, 은월은 약하진 않아, 의외로. 아, 어, 안 약한 것 같아, 은월은. 그러니까 센 편은 아니야, 센 편은 아닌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약하다. 아니야.
요게 끝인 것 같다. 아, 이 정도네요. 아, 데벤 센 편 아니다. 아니요, 엄지 개꺼가서 안 누릅니다. 어? 아니, 존나 센데? 레벨업에 드는 비용은 오리진과 동일하고, 그 개방 비용이 따로 있습니다. 기운 다섯 개, 조각 백 개. 그 일 레벨 점유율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약 영 점 칠오 퍼센트 내외고, 어. 가장 효율이 좋은 구 레벨은 기운 이십 개, 조각 사백팔십 개가 듭니다. 처음부터 영 레벨부터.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효율이 좋은 거지. 왜냐면은 이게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 삼십 레벨에 비해서 그 삼분의 일 정도 약하거든요. 그리고 일 레벨에 비해서는 이 점 삼 배 정도 세. 이것도 잘라놔야겠다. 일 레벨 대비 이 점 삼 배, 삼십 레벨 대비 삼분의 일. 이제 조각이나 기운으로 보면은 여기 삼십 레벨은 기운 백오십 개, 조각이 사천오백 개 드니까 기운은 칠 점 오 배, 조각은 거의 뭐 열 배 가까이 드는 거니까 이거에 비하면 효율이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죠. 네. 구 레벨이. 그래서 구 레벨은 꼭 찍는 게 좋고, 점유율 일 점 칠 퍼센트니까 최고 레벨 삼십 레벨은 기운 백오십 개, 조각 사천오백 개 들고 점유율은 약 오 퍼센트 내외입니다. 세 배 정도 올라가죠. 이것도 육 분 기준. 육 분 일 회 사용 기준. 그렇습니다. 이제 다음 또 말씀을 드리면 어센트 스킬의 약간 차이점. 어센트 스킬은 모자 반지의 옵션을 적용받지 않습니다. 이게 스위칭을 방지하기 위해서인데, 이게 쿨뚝을 끼다가 스탯뚝으로 바꾸면 어센트 스킬이 더 세지고, 또 일반 반지랑 시드링을, 시드링을 빼고 일반 반지로 바꾸면은 더 어센트 스킬이 강해지니까 그 부분을, 예, 방지하기 위해서 모자랑 반지의 옵션은 적용받지 않는다는 점, 요것도 있고, 그리고 조건부 패시브, 예, 그러니까 뭐 링크 스킬이 대부분이죠. 뭐 일리움, 모법, 모도, 카인 요런 링크는 전부 다 뭐 몇 대 때리거나 아니면 뭐 움직여야지 적용되는 그런 그 패시브 스킬이잖아요. 그런 애들은 적용이 안 된다. 그리고 상시 패시브만 적용이 된다. 상시 패시브는 이제 켜져 있는 애들. 예를 들자면 어떤 스킬이 있을까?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그 캐릭터의 기본 그냥 몸, 깡통 몸빵이라 보시면 됩니다, 이거는. 그리고 이제 액티브 스킬 버프는 적용이 안 됩니다. 다 극딜 버프 같은 거, 예를 들어서 극딜 버프죠. 그리고 몬스터의 패턴, 뭐 더스크, 눈가리기 뭐 이런 것도 무시하고요. 데미지 얘네 무시. 디버프도 저 암흑 같은 거 걸려도 딜 들어간다는 점, 이것도 무시되고. 근데 이제 기절 같은 경우에는 기절인 상태에서는 못 쓰더라고요. 예. 그것도 될 줄 알았는데 기절인 상태에서는 써지지 않습니다. 여전히 기절은 안 맞게 조심해야 된다. 아니면 기절 맞기 직전에 쓰거나. 그리고 지속시간 삼십 분 미만인 캐시, 소비, 붕뿌, 세이람, 콜렉터 적용 안됩니다. 뭐 붕뿌는 그러다 쳐도 세이람이랑 콜렉터가 들어가면 너무 딜이 커지니까 얘네들 적용 안 되는 것 같고, 반각, 댐증 등등 디버프 효과가 추가 적용되지 않습니다. 이거 그러니까 내가 반각이나 뭐 댐증을 갖다가 보스에 묻혀놔도 뭐 예를 들어서 어 비숍은 뭐 많잖아요. 예. 비숍 뭐 반각도 있고 뭐 댐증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다 적용되지 않습니다. 어센트 스킬에 달려있는 방무 보공 효과만 적용이 됩니다. 그것도 아시면 좋고, 사용 횟수는 보스당 삼 회고 사냥터에서는 이백사십 초 쿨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 분이죠. 사냥터에서는 사 분 쿨이고 최소컷에서는 노 오리진 극딜 한 번 정도 아낄 수 있는 수준이 될 것 같고, 널널컷에서는 이제 이거 한 번에 초반에 몰아서 쓰면은 쿨타임이 유의미하게 빨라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링은 이게 특수하게 삼 패가 네 마리가 한 번에 나오기 때문에 네, 최소컷이 매우 크게 변할 것 같습니다. 진짜 천 단위로 변할 것 같아.
칼로스, 윌, 지닐라 등의 최종뎀 증가 패턴 역시 미적용됩니다.
그리고 이제 각 직업별 이제 댐퍼 차이가 겉으로 보기에는 엄청 커 보입니다. 하지만 각 직업의 댐퍼 차이는 큰 의미는 없다는 거. 직업의 기본 스펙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실제로 이제 다 해본 결과 일 등인 카데나가 세긴 세다. 예. 하지만 직업 차이는, 댐퍼 차이는 막 꼴등이랑 일 등이랑 막 두 배씩 차이 나는데, 두 배가 아니라 실제로는 이제 실전 딜은 뭐 기껏해야 최종댐 십 퍼센트 정도 차이 정도밖에 안 난다. 예. 그 정도? 진짜 많이 나면 일 등이랑 꼴등이랑 한 이십 퍼센트 차이 날 수는 있겠더라. 어쨌든 그 댐퍼는 두 배씩 차이 나는데 실제로는 두 배가 아니라 한 일, 이십 퍼센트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어센트 스킬은 스킬이 생각보다 메이플 큰 딜 인플레를 가져오진 않았다. 인플레를 가져오진 않을 듯. 하지만 누킹기와 무적기로서 보스의 편의성 측면에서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올 듯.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올 듯. 이게 그러니까 중요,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딜은 생각보다 엄청나게 크게 변화시키진 않을 것 같아. 카링을 제외하고요. 예. 하지만 누킹기와 무적기로서 보스 편의성 측면에서 정말 큰 변화 가져올 것 같아요. 엄청 보스가 편해질 것 같아. 그냥 진짜 뭐 한 번에 몰아 쓰는 전략도 쓸 수 있고, 아니면 내가 위험할 때 쓰는 전략도 쓸 수 있고, 그냥 활용도가 존나 높아요. 그냥 활용도가 너무 높아서 저는 이거 진짜 정말 스킬 잘 냈다고 생각합니다.
활용도가 정말 높은. 단순히 이게 센 게, 세고 약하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 스킬의 활용도가 딜 몰빵해야 될 땐 몰빵해서 쓰고 유틸기로 써야 될 때는 유틸기로 쓰고, 그렇게 유틸기로 써도 손해보는 건 크게 없으니까. 왜냐면 이게 딜은 똑같이 들어가니까.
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